네, 안녕하세요. 은애의 소반입니다. 네, 오늘 LA갈비입니다. 네, 일단 그 LA갈비는 이 찬물에 담가 놓고요. 대파는 길쭉하게 이렇게 썰어 놓고요. 자, 이제 하루가 지났어요. 네, 그러면 이제 핏물을 빼주고요. 네, 빼주면서 또 가볍게 이렇게 또 이제 헹궈주, 헹궈내고요. 자, 이제 락앤락 통에다가 이렇게 담아 놓고 매실청, 매실청에다가 이렇게 재워, 재워, 재웁니다. 과일 갈아 넣지 않아요. 설탕 넣지 않아요. 네, 초간단 비법입니다. 연육작용에 의해서 이제 그 고기가 부드러워지고요. 잡내도 훨씬 더 제거가 아주 잘 되죠. 자, 이제 양념 소스 만들어야 되겠어요. 마늘 듬뿍 넣고요. 후춧가루도 듬뿍 넣어주고 우스타 소스 하고 간장은 이 대 일 비율로 이렇게 넣고요. 간장만 넣게 되면 너무 짜니까 우스타 소스 이제 적당하게 넣고 간장은 한 숟가락만 넣고, 네, 그리고 이제 양념이 이제 됐잖아요. 요거를 사이사이에 골고루 이제 발라서 발라줍니다. 양념이 쏙쏙 잘 들어가게 발라주고요. 대파로, 대파로 이제 꾹꾹 눌러서 덮어주고, 덮어놓고, 자, 이제 그 다음날 하루가 지났어요. 그 다음날 이제 이렇게 구워, 이제 구워서 먹으면 되겠습니다. LA갈비입니다. LA갈비는 이렇게 먹는 게 가장 맛있어요. 네, 요 사이사이에다가 대파 좀 이렇게 넣어주고요. 다른 야채 있으면 다른 야채도 이렇게, 어, 사이사이에 넣어주면 좋겠어요. 버섯 같은 거 있으면 그것도 괜찮고요. 저는 여기다가 이제 고구마 좀 이제 넣었고요. 자, 이제 뒤집어서, 뒤집어 주면서 잘라주고요. 불은 이제 센 불, 중불 이렇게 탄력적으로 하면 되겠고요. 네, 외식할 필요가 없고요. 네, 입에 착착 너무 맛있어요. 초간단 비법으로 할 수 있는 LA갈비입니다. 네, 쉽고 맛있는 집밥이었습니다. 네, 맛진 시간 되세요.